되게 좀 쉽게 생각하잖아요. 어, 뭐 내일부터 하지. 잠깐 좀 뭐 이렇게 보내면 어때? 이런 식으로. 그래서 제가 어제 다시 도전을 하나 시작을 했습니다.
음.
<laughs> 우리 공저 준비하면서, 우리 공저 준비하면서 책을 사서 보다 보니까 글 쓰는 거를 생각하다 보니까 어, 일기 쓰기.
그렇다 들었다. 음.
근데 제가 또 가장 못하는 게 운동. 아, 최소한 하루에 한 시간은 좀 걸어줘야 되는데 그걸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걷기는 오늘이 일 일이고 일기는 어제가 일 일이에요. 그래서 어제 저녁에 들어갈 때 다이소 가서 펜 사고 노트 사고 막 해가지고 또 그 향, 침향 이렇게 선물 받아서 그거 피워놓고 어, 인센스.
인센스.
그래서 그 홀더를 살라 그랬더니 제대로 없더라고요. 그래서 요만한 크리스탈 같이 생긴 거기에다가 쌀을 넣었어요.
음,
쌀을 넣고 그 향을 이렇게 꼽으니까 딱 되는 거야.
음, 음,
그래서 이제 아, 글을 쓸 때는 딱 이걸 켜고 하자. 그러면 이걸 딱 켜는 순간 내 뇌는 아, 그, 우리 주인님이 글 쓰려고 하는구나.
음,
이제 이렇게 알아차리더라고요.
음,
그런 나름대로의 루틴을 만들어보자. 그 얘기를 강원국 작가도 글을 쓰기 전에는 늘 산책을 하고 그러고 나서 카페 가서 커피를 한 잔 들고 와서 딱 오면 이제 아, 글 쓸 준비 되셨군요. 이게 뇌가 안다는 거지.
음.
그렇게 자기만의 루틴을 만들어보자. 그래서 제가 어, 도전한 게 일기 쓰기, 그 다음에 이제 걷기, 한 시간 걷기, 그 다음에 이제 개인적으로 글쓰기와 책 보기 이런 것들을 조금 루틴처럼 해보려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이제 이렇게 선포를 했으니 나름대로 또 지키려고 애를 쓰겠죠.
확실히 척으로 확실히.
가장 못하는 부분이기도 해요. 운동, 특히 운동하는 거. 음. 근데 이제
근데 여기서 많이 하시는데.
음, <laughs> 그랬는데 그거 갖고는 조금 약한 것 같아서, 그리고 막 체력이 딸려요 요즘에.
어, 어, 음,
저도 그걸 느끼다 보니까 조금 더 조심을 신경을 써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마음을 먹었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도 여러분만의 루틴 자꾸 만드셔야 돼요.
네,
그래서 일기 쓰기 루틴 한번 해보세요.
네.
일기 쓰기를 하잖아요. 저는 일기는 안 썼어도 늘 내 감정을 돌아보면서 글을 썼잖아요.
네.
우리 최일래 이사님이 내 책을 낭독을 하셨기 때문에 아실 거예요.
음,
그게 늘 내가 힘들 때마다 내 감정 들여다보면서 썼던 글들이잖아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저는 나름 자기 성찰을 참 많이 했어요. 근데 일기를 쓰다 보면 어, 내가 어떤 감정을 많이 가지고 있는지, 어떤 패턴으로 생활을 하는지 이런 것들이 다 보인다는 거지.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도전을 해보셨으면 좋겠다. 어, 임희영 부학장이랑 제가 우리 공저할 때 추천했던 책, 어, 나를 위한 글쓰기 수업, 강가희 작가 거, 그 책 사서 딱 보다 오, 너무 좋아요 이러더라고요.
음.
책 너무 괜찮다고.
저 사진만 찍었습니다. 아직 오늘 저녁부터 읽으려고.
네, 어, 완전 괜찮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리고 어른의 일기 한번 사서 보세요.
음.
읽어보시면 내가 책을, 아, 일기를 왜 써야 되는지.
어?
어른의 일기.
어른의 어,
남인숙 작가님 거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어, 김혜리 작가예요. 김혜리. 음.
어른의 일기
아, 김혜리 거기 저기 영상 올렸던 거 세바시.
음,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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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바시에 나왔던 분.
아, 맞아 맞아.
음, 김혜리, 어른의 일기. 그렇게 해서 한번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까요? 더 될까요?
더 되겠습니다.
더 됩니다.
그죠?
예.
네. 그래서 이제 제가 그래도 책을 보고 이렇게 자꾸 하니까 여러분에게 또 팁을 줄 수가 있잖아요.
네.
저도 이제 유튜브에서 이렇게 강의 하나 듣다가 아니면 누군가의 추천으로 이렇게 하면 일단 사서 봐요. 그리고 내가 좋으면 자, 여러분에게 또 추천도 해드리고 또 수요일 날마다 실방할 때 또 이렇게 하고 하니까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도 우리 일주일 만에 만났으니까 인사를 하고 시작해야 되겠죠? 특히 우리 어, 노민주 강사님은 딱 일주일 만에 만나잖아요. 딱! 그죠? <laughs> 그러니까 날입니다. <laughs> 자, 우리가 입으로만 기쁜 날이에요. 와, 드디어 제가 해냈습니다. 오늘은 매우 기쁜 날입니다. 입으로만 하면 어때요?
안 기뻐요.
그쵸? 전혀 기뻐 보이지 않잖아요. 몸짓까지 같이. 우리는 말을 할 때 앞에서 말을 하더라도 이게 들려, 사람들한테 보여지는 부분도 중요하다는 이야기예요. 아셨죠?
네.
자, 기쁨 한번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쁨. 자, 준비되셨나요? 기뻐할 준비가 되셨나요?
네.
자, 시작.
우와!
우와, 드디어 해냈습니다.
드디어 해냈습니다.
오늘은 매우 기분.
오늘은 매우 기쁜 날입니다.
얼굴 표정은 하나도 안 기쁩니다.
우와.
우와!
<laughs> 자, 우와! 자, 감동. 오늘이 왜 오늘이라고 그랬어요? 오늘이 왜 오늘이에요?
오, 하는 감.
오늘이 내일이 아니니까.
어, 역시 오늘은 오 하는 감동으로 늘 그렇게 살아라 해서 오늘이라고 그랬어요.
음.
여러분에게 오늘을 사셨습니까? 라고 물으면 내가 정말 오늘 감동을 몇 번 했느냐에 따라서 오늘 살았는지 안 살았는지를 알게 되는 거예요.
음.
감동을 하는 대신 하품을 하시면 <laughs> 그죠? 자, 짝꿍 얼굴 한번 바라보세요. 짝꿍 얼굴 바라보세요. 자, 감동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짝꿍을 바라보고 우와 하는 거 있죠? 아시죠?
네.
자, 짝꿍을 바라보면서 우와!
우와!
그 뒷말은 알아서 해봐요.
와.
오늘이 멋지십니다.
뷰티풀. 우와!
최고.
안경이 두 개, 두 개.
오, 하트.
우와!
자, 그래서 이 기쁨도 항상 우리가 입으로만이 아니라 얼굴도 같이 기, 표정도 기뻐하고 몸짓도 같이 해주면 좋다. 그래서 자, 그 다음에 슬픔 한번 가볼까요? 슬픔. 자, 이제 딱 이렇게 기뻐하다가 갑자기
슬픔은요. 어제 축구 진 거 생각하면서 하면 나는 막 성질 나가지고 막.
응, 좋아요. 그거는 슬픈 게 아니라 화가 날 것 같아.
예?
내가 봐도.
화가 나.
자, 슬픔 한번 갑니다. 시작.
어떻게 이런 일이 있단 말입니까?
어떻게 이런 일이 있단 말입니까?
<laughs> 자, 어, 슬픔 이렇게 어떻게 이런 일이 있단 말입니까?
어떻게 이런 어떻게 이런 일이 있단 말이야. 어떻게 이런 일이 있단 말이야.
이해가야 되는 거죠. 자, 다 같이 시작.
어떻게 이런 일이 있단 말이야.
어떻게 이런 일이 있단 말입니까?
흑, 흑.
그거는 슬픔의 글씨를 읽은 거잖아요.
어떻게 이런 일이 있단
자, 그 다음에 탄식 한번 해볼까요? 탄식.
한시?
자, 시작.
아이고, 오늘도 일 분을 못 넘겼습니다.
아이고, 오늘도 일 분을 못 넘겼습니다. 정말 어찌해야 할지.
정말 어찌해야 할지.
아이,
내가 똑 터져서 살겠어요. 도대체 어찌해야 될지.
아이고, 오늘도 일 분을.